경우도 조정은 필요하잖아요. 왜냐하면 다른 친구들이 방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학부모한테 어떻게 말해야
저는 그런 경우에 사실 애초에 전 상담을 한 시간 이상 하거든요. 아이가 처음 오는 공간에 새로운 친구들, 그 다음에 새로운 선생님이 있으면 얼마나 긴장되고 얼마나 어색하겠냐. 어른들도 어색한데. 그래서 아이가 보는 앞에서 엄마와 제가 얘기를 나누는 모습을 아이한테 충분히 보여줘야 아이가 저를 신뢰할 수 있다. 규칙적인 친구인지 아니면 활동적인 친구인지 내향적인지 외향적인지 한 시간이면 사실 충분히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엄마랑 계속 끊임없이 얘기해요. 알러지는 있는지, 뭐 아이 소근육 발달 정도는 얼마나 됐는지, 성향은 어떤지, 화나거나 울었을 때 가만히 둬야 되는 성향인지 아니면 내가 데리고 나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 성향인지까지 세세하게 다 물어본 다음에 저는 어머니들한테 저는 성향별로 반을 짜는 편입니다. 이제 지연이한테는 이 반이 더 효과적일 것 같아 하면 대부분 맞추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애초에 보통 피-, 핀터나 외국 해외 사이트 많이 보고 응용하시거나 선생님들 주변을 스터디를 만들어서 친한 선생님들 해서 같이 연구하는 걸 꼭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왜냐면 내 생각, 내가 하는 생각은 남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왜 베끼냐 하는 선생님들 절대 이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하는 생각을 더 확장시키는 거지 나만 하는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공유하시고, 어차피 커리큘럼 똑같이 한다고 해서 그 커리큘럼 때문에 그 학원에 가지 않아요. 서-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 선생님 보고 가는 거니까 같은 커리로 해도 다른 결과물이 나오듯이. 그리고 저는 또 추천드리는 게 이렇게 한국 검인정 교과서 협회에 들어가면 교과서를 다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미술 초등 교과서를 구매를 다 해요. 그래서 그 기본적인 단어는 같아요. 다 출판사마다 내용은 다른데 예를 들면 빛, 뭐 아니면 색상 이런 식으로 챕터별 주제는 다 같거든요. 그 주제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수업은 내가 정할 수 있잖아요, 사실. 근데 엄마들한테 얘기할 때 초등 몇 단원에 나온다라고 <laughs> 한마디 덧붙인다면 그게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으니 내 교육이 좀 포괄적이고 전문적이어 보일 수 있으니 이거는 추천드릴게요. 그래서 에, 에.
저도 한번 들어봐야겠네요. 옛날 교과서밖에 없어요. 저도 미술 교과서는 기본적으로 구비하는데 신문정 교과서만 갖고 있는. 한번 새로 사야겠다.
저도 교과서는 계속 있어요. 그 저는 사실.
어.